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김현중이라고 하고요. 나이는 22살, 대학생과 인플루언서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 인스타 초반에 활동하던 시절에 유명하신 팔로워 많은 분들과 좀 자주 어울려 놀았어요. 그 분들의 팔로워가 저에게 유입되면서 그때부터 조금 인기를 얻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항상 유튜브를 시작하고 싶어가지고 영상도 많이 찍고 뭐 편집도 많이 공부해봤는데 여건도 좀 힘들고 시간도 없어가지고 아직 시작을 못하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 빨리 준비가 된다면 바로 시작해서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려고 하고 있어요. 가장 중요한 거는 자신의 색깔과 제 팔로워분들이 좋아하는 사진을 많이 업로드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요. 팬분들과의 소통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. 뭐 다이렉트 메시지라든지 댓글이라든지 이렇게 해서 팬분들과 소통을 많이 하면서 서로 유대감을 좀 가깝게 높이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제 이미지가 인스타그램 상에서는 조금 남자친구 이미지도 있는 것 같고 조금 뭐 차가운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이미지를 팬분들이 좋아해 주시고 그런 모습을 가장 많이 보고 싶어 하시는 것 같습니다. 밝은 조명 되게 좋아하고요. 그러니까 어두운 배경보다도 화이트톤 배경 많이 좋아합니다. 최대한 얼굴이 밝게 나오게 찍으려는 것 같아요. 카메라는 아이폰 기본 카메라랑 유라이크 카메라라는 카메라 많이 쓰고 있고요. 편집 어플은 뷰티플러스라는 어플과 페이스튠이라는 어플로 보정 많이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쿨합니다, 이런 거. <laughs> 성인 되고 나서 가장 무르익었던 것 같습니다. 고등학교 3학년 때까지는 막 학교 생활하면서 공부도 많이 했었는데 수능 끝나고 딱 성인 되자마자 제가 하고 싶은 일도 많이 하고 봉인이 풀린 느낌? 그래가지고 이제 얼굴도 무르익었던 것 같습니다. 화면 속에서는 귀여운 이미지 이런 거 많이 유지하려 하는데 화면 밖에서는 되게 많이 웃고 좀 유쾌한 성격인 것 같습니다. 요즘 아무래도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밖에 야외 외출도 힘들고 그래가지고 집에 있는 시간이 가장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유튜브 보거나 뭐 인스타그램 사진 보고 넷플릭스로 영상 가장 많이 시청하는 것 같습니다. 제 첫 시작을 소개해드리자면 제주도에서 제가 여자친구를 만났습니다. 제가 먼저 일방적으로 DM을 보냈고 처음에는 연락이 좀 잘 되지 않았어요. 그러다가 제가 진심으로 계속 연락을 하니까 여자친구도 마음을 열어주고 그때부터 연애를 했던 것 같습니다. 저는 대부분 좀 찍을 때 팔짱을 끼고요. 고개도 또 좀 위로 올려가지고 밑을 좀 지그시 바라보는 느낌으로. 올해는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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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튜브 영역에 도전해보고 싶고 뷰티 브랜드 모델이 꼭 되고 싶어요. 항상 초심을 잃지 않고 매일매일 노력하는 사람이 되고 싶고 제가 하고 싶은 일들을 위해서 끊임없이 달려가는 김현중이 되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